이 석쇠채 뜨끈뜨끈할 때 아내한테 주려고 제가 갖고 올라가겠습니다. 다 익었어.
아유,
음, 고생 많이 했죠?
오래, 오래 걸리네요. 아유,
자, 맛있겠지?
아우, 맛있겠다. 음,
자, 구독자 여러분, 예, 역광진영국입니다.
여강 아내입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저희 아내가 아까도 막 울먹이면서 얘기했죠. 유튜브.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 유튜브 때문에 우리 아내가 활력소가 넘치고, 또 제가 소고기 백이십 배 들어있는 이걸 또 주니까 더 활력이 넘칠 거고, 또 이게 또 간, 사람은 제일 중요한 게 간이래서 간을 생성시켜준다네 해서 내가 특별히 머위하고, 요건 며느리가 준비한 것 같은데, 우리 며느리가 아들하고 주말마다 옵니다.
예, 예, 맞아. 예, 예, 예. 음, 그래.
그래서 자기 엄마 저 오는 시간이면 딱 맞춰서, 예, 제 엄마 때문에 어디, 예, 놀러도 못 다녀요.
자,
그래서 음, 예, 효자죠.
어렸을 때부터 효자동이라고 했더니 효자 됐어.
자, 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막걸리 한잔 하려고요.
응. 네, 제가 따라드릴게요.
구독자 만 명, 예, 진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남편도 진짜 고생이 참 많아요. 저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서울까지 태우고 다니고 태우고 제 짜증 다 받아주고.
아, 당연히 해야지. <laughs> 자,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나서세요. 네.
네, 꼭 나을 겁니다.
네.
<laughs>
그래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답하는 건 자기가 빨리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는 길 같아서.
네, 네. 예. 초대해서 제가 맛있는 거, 저, 저 요리도 참 잘해요, 사실.
음.
<laughs> 잘했어요.
네. 자기는 차례도 한 잔 아내는 갖다 줄 걸 그랬나?
아니, 자기가 아니, 아니요, 우리.
자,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응. 아니, 아니, 드세요, 드세요.
원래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만 명, 아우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맞아요.
어떻게 한 달 만에 그렇게 그냥,
진짜 감사해요. 응. 생각도 못했는데 너무 감사해요. 이거 골고루 이게 영양부추라고 하더라고, 며느리가. 이것도 하나 드세요.
어, 영양부추?
그리고 얘는
그 또 잊어, 잊어버렸어요. 당귀.
어, 단계, 단계.
당귀도 저희 집 앞에 여기다 심었어요.
그리고 생강은 한 개만.
그래서 조금씩 잘 넣어야 돼요.
응, 응, 응.
꼭꼭 씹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 아내랑 저랑만 먹어서.
잘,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마늘도 넣고 생강도 한쪽 넣고.
<laughs> 음,
이건 뭔 장이에요?
이거요? 양념.
음, 맛있어.
음, 맛있네 진짜.
꼭꼭 씹어야 돼요.
기름이 쫙 빠져가지고
자, 요렇게 싸서, 자, 요렇게 쌌습니다.
느끼하지도 않고.
근데 이 생마늘은 안 되죠.
양은 안 돼.
그러면 생마늘, 아, 생강은 괜찮잖아요.
응.
생강은 환우 여러분들 생강이 그렇게 좋대요, 항암에. 그래서 이, 이것도 괜찮아요?
그쵸. 괜찮아. 그치.
아, 자기 먹어도 당. 음.
음, 괜찮아.
자, 저희, 저희 아내 한 입 싸주겠습니다.
아니요.
빨리 싸주세요.
제가 먹어도 되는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쌀게 나는.
하나 싸줄래요?
응.
음, 하나 싸줘봐요.
맨날 운전하고 왔다 갔다 고생 많으십니다.
아이, 그건 당연히 해야지.
제가 낫고 나면 그 몇 배로 잘해드릴게요.
어. 여기 있잖아. 인생은 육십부터 꽃길을 걸어야 하는데.
어. 그래야지. 나는.
하긴 지금 어떻게 보면 마음 먹기에 달려있어요, 구독자 여러분.
응.
꽃길을 내가 걷느냐 아니면 비탈길을 걷느냐, 이건 우리 마음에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으로나마 항상 꽃길을 걷는다고 생각하면 꽃길이고, 그지?
그죠.
그러니까 어, 아내도 항상 어, 꽃길이라고 생각하고. 어, 발음이 왜 그래? 어.
아, 고향이 왔나 봐. 근데 제가 모든 환우분들이 다 그렇겠지만요. 사실 아파갖고 꼭 나쁜 것만 아니에요. 제가 음, 아프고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보기에는 태어나서 처음입니다. 진짜. 첫째, 남편, 그 다음에 아들, 딸, 그리고 형제들, 진짜 친구들, 지인들, 저희, 응, 그리고 구독자분들, 진짜 그, 진짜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렇게 사랑스러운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희 집에 엄마가 구십 세거든요.
제일 중요한 구독자분들. 음.
근데 우리 엄마 구십 세 드신 엄마 사랑을 제가 다 뺏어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죄송할 때가 참 많아요.
음.
우리 한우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음, 아파서 좋은 점, 그 많은 사랑 다 받을 수 있고, 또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진짜 오로지 그냥 특히 한국 사람들은 나이가 많아도 꼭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살, 그렇게 뭐 진짜 부족함 없이 살아도 꼭 돈을 벌어야겠다는 거? 그래서 일을 계속 하잖아요. 진짜 쉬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아프면 다 내려놓고 쉴 수가 있잖아요.
진짜 누구나 그러겠지만 아파서 그렇게 하루 종일 나만 치료하고 나만 생각하고 음, 그런다는 거는 아프지 않은 사람은 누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건 적건 간에 뭐든지 하죠. 그래서 꼭 아프다고 나쁜 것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치료 잘 받고 좋은 생각하고 이렇게 좋은 음식 또 가족들이 얼마나 챙겨줘요. 그러니까 먹기 싫다고 안 드시지 마시고 꼭 드시고 어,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하면 진짜 반드시 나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음.
근데 하는 분들도 그렇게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식기 전에 드셔야지.
네네네.
많이들 못 드시는데.
예. 음, 근데 오늘 많이 먹을 것 같네요.
그래요?
예.
아이고, 많이 먹어도 안 되잖아.
어떻게 그냥, 예, 가족들의 정성과 사랑이 다 담겨서 그런가 더 맛있네요.
맛있지? 근데 다음엔 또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다음에요? 다음에는 복지리를 좋다고 해서 그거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복지리. 어. 구독자 여러분, 제 아내하고 저는 진짜 공부 많이 한다고 했죠. 복지리가 복 있잖아요. 복 있는 복, 배 볼록한 거. 그 복지리, 복이, 예, 복지리탕이 면역력이라고 했지?
맞아. 예, 깻잎도.
면역력 높인데 최고랍니다. 빈혈.
음, 저 저번에 또 항암을 하러 갔는데 피가 부족해서 제가 수혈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느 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복지리를 먹으면 수혈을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이제 진짜 복지리를 음, 가기 전에 한 세 번인가 네 번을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수혈 안 하고 진짜 무사히 항암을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복지리 한번 드셔보세요. 혹시 모르고 계시는 분 계신다면 복지리 한번 드셔보세요. 좋더라고요.
야, 야, 얘가 여기까지 올라왔네.
음, 음, 아니, 하나 드세요, 빨리.
야, 다롱아, 뭐야? 야, 얘 뭐 엎드리네.
음.
야.
어느 회사 노트 수첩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기도는 녹순 쇠도 녹이고, 음, 천년 동안 빛이 들어오지 않은 동굴에도 빛이 들어온다는 내가 그런 귀재를 봤거든요.
어, 기도는. 아,
그래서 아, 이만한 분들이 기도를 해주시니 나는 반드시 살 수 있다.
음,
진짜 살 수 있다. 진짜요. 그런 믿음을 유튜브 하고 나서 제가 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졌잖아요.
음.
진짜 말을 다 하자면 너무 긴데요. 제가 진짜 원장님들도요 놀라세요. 제가 완전 중증이거든요. 아프고 또 이도 하나도 없지. 또 대장으로 전이 됐지. 요관에는 또 스프링을 끼웠지. <laughs> 거기다가 또 다른 것도 안 좋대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나는 그냥 조금만 오면 될 뿐이고 내가 남들 안 하는 운동하면 될, 되고 더 열심히 노력하면 난 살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살면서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 그 누구보다 그 진짜 바지런하다는 분들 다 제치고 더 열심히 살았다면 살았다고 저는 자, 자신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음, 원장님께 저 그런 말씀했어요. 원장님, 이제 원장님하고 말씀하시는 건 사실 일, 이 분도 안 되잖아요. 근데 원장님이 어, 어, 다음 주에 뵙시다. 이제 뭐 치료하고 가세요. 그리고 그러면 제가 딱 말 끝나고 일어서려고 하는데 그때 다시 앉아가지고 이런 말 했어요. 원장님 했더니, 아니 교수님 했더니 교수님이 이렇게 쳐다보시다. 교수님 저 꼭 살아야 합니다. 저 좀 꼭 살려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를 다시 또 쳐다보더라고요. 그래 쳐다보시더니 그 다음부터는 어, 저한테 다 해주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밖에서 기다려야 돼. 상담하고 밖에서 기다리는데, 음, 쫓아 나오셨어요.
쫓아 나오시잖아.
교수님이. 그러면서 저한테 못 해준 말이 있었나 봐. 그러면서 어, 이렇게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 열심히 치료 잘 받으시면 좋을 거라고 그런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 자리에서 그 교수님한테 인사해.
진짜. 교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laughs> 아유, 이제 제가 먹을게요. 얼른 드세요.
음. 아, 이거 빨리 먹어야지 이제.
음, 이제, 이제 더 못 먹어요.
이제 그래서 예, 구독자 여러분, 예, 정리해 드릴게요.
더 먹으면 안 돼. 이따 먹어요. 음.
우리 아내가 환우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음.
예, 이제 저희 아내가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일요일 날 갑니다. 일요일 날 아침에 갑니다.
일요일 가죠.
그런데 저희가 여기 보면 하우스 여기 우리 환우 여러분들 쉬기 참 좋게 편하게, 아직 뭐 부족한 건 많지만 해서 그냥 일반 구독자 건강하신 분들보다 우선 환우, 환우 가족 있잖아요.
음.
부부 이렇게 모셔가지고 저희 아내하고 어디서 오시면 저는 환우 여러분들 한 팀 내지 두 분이 두 분, 두 가족을 이렇게 해서 그럼 여섯이잖아요. 그럼 제가 같이 모시고 다니면서 여기 저는 제가 거주하고 있는 게 임실입니다. 해서 상의암 가서 우리 기도 받고 옥정호 드라이브 코스도 하고 해서 같이 힐링하면서 운동하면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우선은 우리 건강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조금 나중에 우선은 아프신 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런 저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간혹 구독자분 악성 댓글 저희 아내가 그랬어요. 저보고 전혀 관여치 말라. 왜? 여기 오니까 무슨 돈을 받는다고 뭐 돈 뭐 했는데 제 아내 여기 제 아내 역시도 욕심 없고 해서 음,
어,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희 아저씨 지금은 너무 감사한 게 저만 위해서 산다고 해도 과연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십니다. 그냥 벌 키우고 있는데 어, 병원을 너무 자주 다니니까 사실 그것도 버거워요. 저희 주변 보셨지만 좀 터가 상당히 넓어가지고요. 돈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 와서 편하게 쉬고 가시고, 저도 몸도 아픈데 덕을 쌓아야죠. 그리고 제가 아프지 않을 때도 제가 좀 아, 이렇게 말씀하시면 좀 오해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섣불리 말은 못하겠는데, 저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저는 많이 베풀고 살자는 이주예요. 친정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고요. 그리고 저는 손님들 오면 좋더라고요. 와서 편히 쉬었다 가시고 놀고 갔다. 진짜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게 저는 항상 더 좋았어요. 진짜 구독자분들께서 어, 오해는 하지 마세요. 뭐 그냥 말이니까 하기 좋은 말로 저렇게 하나보다 절대 아닙니다. 저는 덕을 많이 쌓고 꼭 낫고 싶습니다. 진짜 빨리 코로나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어, 할아버지들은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끼리 모여야 대화가 통해요.
음.
그리고 진짜 아파보지 않으면 그 감이, 그래서 모든 그런 말씀을 하죠. 겪어보지 않고 당해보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 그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아프다고 절대, 진짜 저 작년에 재발됐을 때고 할 때요. 어디 어디 교수님께서 저 그랬어요. 저 얼마나 살 수 있습니까? 하니까 그거는 며칠 있다 말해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 진짜 몇 달밖에 못 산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밥도 못 먹었었어요. 그냥 물만 먹고 옆구리 다 구멍을 뚫어서 뭐 저기 한다 했는데 그것도 제가 다 극복했습니다. 제가 막 인터넷 뒤져보고 이것저것 먹고, 아, 여기 맞는구나. 그리고 조금 먹어서 그렇지 그래 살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죠. 구독자 여러분, 음, 지금은 통화도 안 되고 이렇게 댓글로 남기고 그러시는데 나중에 오시면 제가 어떻게 이만큼 건강해졌고 이렇게 어, 건강한 것처럼 살고 있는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음, 한우 여러분, 그리고 한우 여러분이 또 경험하신 거, 어?
환우 여러분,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이렇게 뭘 먹고 극복했고 나았고 그런 것도 저 알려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오늘 말 많이 많이 하시네요.
예.
한참 더 먹고.
예, 예.
자, 오늘은 더 먹어야잖아.
하나만 더 먹을 수, 예, 예.
하나. 음. 에, 아, 이렇게 몸이 아픈 것도 어떻게 보면요, 아마 저희 아내가 이렇게 안 아팠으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다육이가 우리 하우스 안에 빽빽했을 거예요.
가득 차, 가득 찼지.
근데 아마 <clears throat> 좀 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우리 환우 여러분들도 아프다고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 후회하지 마세요. 왜? 쉬면 쉬, 너무 일만 하고 열심히 사셨으니까 너는 이제 좀 쉬어라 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걸 받아들이시고, 코로나가 저기 되면 우리 환우 여러분들 지금 이 이렇게 막 이제 우리 그 피디님한테 이렇게 메일 알려줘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접수를 할 거예요 하면 와서 아까 우리 아내가 얘기했다시피 서로 공유하면서 소통하면서 힘주면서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구독자 여러분 만명 늦게나마 감, 감사 인사드려요.
예.
감사드리고, 자, 이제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